다 같이 아버지 때문에 은총을 받은 므비보셋, 아버지 때문에 은총을 받은 므비보셋,
아버지 때문에 은총을 받은 므비보셋. 아버지 때문에 은총을 받은 므비보셋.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사무엘하 구 장에서 같이 봅니다. 일 절부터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윗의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다윗이 왕이 된 다음에 어느 날 갑자기 사울의 집에 남은 사람이 있냐? 찾는 거예요. 내가 요나단 때문에 내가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겠다. 그렇게 이제 말을 합니다. 사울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에요. 초대 왕이고 그 첫 번째 아들 왕자가 이름이 요나단이에요. 참 묘한 게 이 사울은 다윗을 그렇게 미워했어요. 다윗을 죽이는 게 자기의 사명이었어요. 하여튼 다윗 죽이려고 정말 인생 낭비하고 왕답게 살지 못하고 결국 망가졌지만 그렇게 다윗을 미워했어요. 근데 또 그 아들은 그렇게 다윗을 사랑하고 다윗을 좋아하고 자기가 왕이 되는 거거든요. 자기가 왕자니까, 첫 번째 아들이니까 자기가 당연히 왕이 되는데 다윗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야, 네가 왕 돼야 돼. 우리나라는 네가 왕 돼야 돼. 그리고 너 나중에 왕 되면 우리 식구들 잘 봐줘. 그 왕자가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에요. 무슨 왕자가 백성한테 그런 말을 합니까? 평, 평민에게. 하여튼 너 왕 돼. 너는 꼭 왕 돼. 네가 왕 돼야 돼. 그리고 하여튼 왕 되면 나도 좀 잘 봐줘. 우리 집도 잘 봐주고. 하여튼 왕자가 희한한 말을 합니다. 사울이 그래서 요나단을 싫어합니다. 아버지한테 욕먹고 야단 맞으면서 다윗을 좋아하는 거예요. 다윗을 그렇게 아, 아, 지지하고 숨겨주고 도와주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제 다윗이 그 은혜 받은 게 감사해서, 야, 사울 집에 남은 사람 있냐? 내가 요나단에게 은혜 받았으니까 내가 은혜 베풀어 줄게. 찾아와. 아, 그랬더니 사울의 집에 종이 하나 있었는데 그 이름이 시바예요. 시바인데 다윗 앞으로 부릅니다. 그때 왕이 물어봅니다. 네가 시바냐? 그러니까 당신의 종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아, 사울 왕이 다윗 왕으로 바뀐 거예요. 이게 이제 왕조가 바뀌었다 그래요. 왕조가 바뀌면 왕의 사람들은 다 죽이는 거예요. 왕에 가까웠던 부하들, 왕의 가족들, 아, 고려가 조선으로 바뀌었다. 그러면 왕씨는, 아, 가까운 친척들은 다 어려움 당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도망가서 왕씨가 점 찍어가지고 옥씨가 되고, 위에다가 그어가지고 전씨를 만들고, 또 밭전자로 전씨를 만들고 김씨를 만들고, 그렇게 해서 사는 거예요. 왕씨 그냥 있다가는 위험해요. 그리고 또 끝까지 절개를 지켰던 충신들, 그들을 죽여서 그들은 사육신이라 그러고, 또 이제 우리는 충성을 맹세합니다. 그랬던 학자들 여섯 명은 살아가지고 생육신이라 그러고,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데, 아, 왜 당신의 종이라고 말합니까? 그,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저는 다윗 임금님이 시키는 대로 합니다. 저는 다윗 임금의 사람입니다. 이게 이제 불렀으니까 죽을 줄 몰라서 무서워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저는 당신의 종입니다. 저는 무조건 당신을 지지하고 시키시는 대로 합니다. 그렇게 이제 말을 하는 거죠. 삼 절 말씀 시작.
왕이 이르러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다윗 왕이 말합니다. 사울의 집에 남은 사람이 있냐? 사울과 그 아들은 전쟁터에서 블레셋에게 죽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다윗이 유다의 왕이 됐을 때 이 사울의 집안과 이스라엘과 유다 쪽에서 전쟁이 있어가지고 전쟁할 때에 사울 집안들이 많이 죽었어요. 다윗의 부하들이 가서 싸우고 뭐 다 이렇게 이제 죽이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아직 남은 사람이 있냐? 이제는 이스라엘 전체에 다윗이 왕이 됐어요. 아직 남은 사람이 있으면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기 원한다. 시바가 말합니다. 왕에게 요나단의 아들이 하나 있는데 다리를 접니다. 다리를 전다는 말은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아, 요나단 아들이 하나 있는데요. 아, 그러면 되는데 전다는 말을 왜 하느냐? 시바가 볼 때는 헷갈리는 거예요. 요게 지금 불러가지고 다 죽이려고 그러나? 빤하지. 죽이려고 그러지. 먼저 왕의 왕자가 있으면 이 백성 중에는 현재 왕에게 불만인 사람들이 있어요. 자, 그런 사람을 모아가지고 먼저 왕자를 세워서 반란을 일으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아, 자기가 아, 이제 아, 지금 왕이 어려움을 당하니까 다 죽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 요나단의 아들이 하나 있는데 다리를 전다. 이게 원어를 보거나 영어를 보면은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He is crippled in both feet. 두 다리가 다 다리를 접니다. 그 말은 절대 왕 될 수 없습니다. 옛날에 삼천 년 전에는 장애를 가지고 왕 되기가 정말 어렵죠. 그러니까 왕감이 아닙니다. 죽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말이에요. 다리를 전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다윗 왕이 어딨냐 물어봤더니 어디 있다고 얘기를 하고 데리고 와라. 그래서 이제 데리고 오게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 육 절에 이렇게 됩니다. 같이 읽죠. 시작.
사울의 손자 요나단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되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그러니까 므비보셋은 사울의 손자예요. 요나단에게는 아들이고 와가지고 다윗에게 절을 합니다. 절을 하면서 그때 다윗이 므비보셋아, 이제 반갑게 자기를 그렇게 사랑했던 자기 친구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도 겁먹었어요. 자기 죽을지 모르니까 당신의 종입니다. 막 두렵고 떨리면서 벌벌벌 떠는 거죠. 죽을 것 같으니까 그래가지고 당신의 종이라고 시키시는 대로 합니다. 저는 시키시는 대로. 그렇게 이제 당신의 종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칠 절 시작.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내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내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아멘. 다윗이 말합니다. 무서워하지 마. 무서워하지 마. 그러지 마. 그렇게 하지 말고 네 아버지 요나단 때문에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푼다. 네 아버지에게 내가 은혜를 받았다. 그래서 너에게 은총을 베풀기 원한다. 그래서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너에게 다 준다. 할아버지 거 너에게 다 준다. 할아버지가 왕이었으니까 왕이 재산이 많이 있었겠죠. 그거 다 넣어줄게. 그리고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어라. 떡이란 말은 밥이에요. 밥. 밥을 먹는데 이거는요, 보통 명예가 아니에요. 왕하고 한 번만 밥을 먹어도 영광이죠. 한 달에 한 번만 먹어도 영광인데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밥 먹어라. 이거는 명예를 회복시켜주는 거예요. 아, 얼마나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너 맨날 나랑 같이 밥 먹어. 그리고 네 할아버지 밭 다 줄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마치 왕자처럼 그렇게 대접을 해주는 거죠. 팔 절에 시작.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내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아멘. 그러니까 므비보셋이 너무 감사해서 절을 하고, 이 종이 무엇이관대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십니까? 죽은 개라는 말은 숨도 못 쉬고 살았다 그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누군가가 숨어서 사는데 사울의 손자입니다 말만 뻥끗하면 다윗의 부하가 와서 충성된 사람이 죽이는 거죠. 그러니까 숨어서, 더군다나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숨어 살면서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걸리면 죽는 거예요. 정말 죽은 개같이 뭐 꼼짝도 못하고. 개는 주인에게 벌벌벌 매잖아요. 주인이 때리면 맞고 그냥 꼼짝도 못하잖아요. 그런 개가 죽은 개처럼 정말 숨 한 번 못 쉬고 살았다 그 말이에요. 그런 나를 돌아보십니까? 막 너무 감격스러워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왕이 사울의 종 시바를 부릅니다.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 사울뿐만 아니라 그 전체 모든 재산, 그거 전부 다 네 주인의 아들에게 다 주었다. 전부 다 아, 그렇게 가져가게 해라. 그러면서 십 절에 시작.
너와 네 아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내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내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열다섯 명이요 종이 수명이라.
아멘. 너하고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해서 땅을 갈고 거두어 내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해라. 그러니까 열심히 섬겨라. 그러나 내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항상 내 상에서 먹는데 뭘 먹을 걸 대줍니까? 항상 여기서 먹는데 뭘 또 대줘요? 그거는 그 집안을 세워라 그 말이에요. 그 집안을 살려줘라. 그리고 그 아들은 항상 나하고 밥 먹는다. 므비보셋은 항상 밥 먹으니까 너 알아서 해. 항상 나하고 밥 먹으니까 제대로 너 안 섬기면 내 너 그냥 안 둬. 그러니까 너 똑바로 잘 섬겨. 근데 이 시바가 종인데 보통 종이 아니에요. 아들이 열다섯 명이고 물론 부인이 한 명일 수 있겠지만은 열다섯 명이라는 얘기는 부인이 몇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종이 이십 명이다. 이거는 비서실장이에요. 비서실장이 나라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어떤 대통령은 비서실장이 장관보다 높아요. 권세가 더 세요. 그러니까 사울에게 가장 높은 세력 가지고 있던 사람이 시바예요. 그 시바에게 너 므비보셋 똑바로 섬겨. 네 아들들, 네 종들 총동원해서 제대로 잘 섬겨. 그렇게 이제 명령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든 걸 다 그렇게 회복시켜 주는 거예요.
아, 이 오늘 말씀은 뭐냐? 아버지 요나단 때문에 므비보셋이 은총을 받았어요. 므비보셋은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뭘 잘했다든지 뭘 열심히 했다든지 죽은 개같이 숨어서 산 것밖에 없어요. 뭘 잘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아버지 덕분에 은혜를 받았어요. 아버지 때문에 소유가 회복됐는데 이 소유도 원래 자기 게 아니고 할아버지 거예요. 할아버지 게 다 자기한테로 돌아온 거예요. 자기가 원래 돈 벌어서 산 게 아니에요. 자기가 농사 지어가지고 구한 게 아니고 그냥 할아버지께 그냥 넘어온 거예요. 그리고 왕의 가족처럼, 뭐 자기가 마치 왕자인 것처럼 왕의 가족같이 왕의 테이블에서 매일 밥을 먹고, 이건 보통 일이 아니에요. 대통령의 측근된 것도 대단한 일인데 왕은 대통령하고 권세가 비교가 안 되죠. 대통령은 사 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사 년 할까 말까 해요. 근데 왕은 죽을 때까지 하는 거예요. 그 왕이랑 같이 항상 밥을 먹는 것은 대단한 거죠. 그렇게 된 것은 아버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건 완전히 아버지의 은혜, 아버지 때문에 므비보셋이 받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은 왜 이 말씀을 여기다가 집어넣으셨냐? 이 교훈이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느냐? 우리는 다윗과 요나단 사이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므비보셋이 누군지를 알아야 돼요. 다윗과 요나단은 친구예요. 그냥 친구예요. 근데 친구라 그래도 이 사람들은 거리가 있어요. 왜냐하면 한쪽은 왕자예요. 그냥 일반 왕자가 아니고 황태자예요. 곧 왕이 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왕이 될 사람이고 다윗은 완전 평민이에요. 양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평민하고 왕자는 친구로 우정을 나눈다 그래도 이게 거리가 있는 거지, 물론 사랑하고 서로 섬기고 뭐 이거는 되겠지만은 뭐 그냥 야 뭐 서로 맘먹고 막 이렇게 되는 친구는 안 되는 거예요. 하여튼 왕자는 왕자고 평민은 평민이에요. 근데 둘 사이는 친구예요. 친구고, 아, 요나단이 나이가 조금 더 많아요. 어, 그래가지고, 어, 친구라 그래도 또 나이가 또 좀 있고, 어, 신분이 있기 때문에, 어, 약간 좀 그런 거리감은 있지만 하여튼 굉장히 가까운 그런 친구예요. 그리고 므비보셋은 친구 아들이에요. 친구 아들. 여러분, 친구 아들을 대할 때 어때요? 친구 아들이죠. 그냥 친구 아들. 나하고 진짜 친한 친구의 아들이에요. 친구 아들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님 사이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어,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 돼요.
하나님하고 예수님은 어떤 사이냐? 하나님하고 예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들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어요. 대신 죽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됐어요. 자, 이제 보세요. 다윗은, 다윗은 므비보셋을 요나단 때문에 봐주는 거예요. 봐주는 거고 은혜를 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예수님 때문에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므비보셋을 볼 때에 그 아버지를 보는 거예요. 야, 나 너 보면 네 아버지 생각나. 네 아버지가 나 때문에 할아버지한테 혼났어. 욕먹고. 아, 근데 나를 굉장히 도와줬어. 나 너 보면은 네 아버지 생각나. 그러니까 재산 다 줄게. 너 그리고 나하고 같이 밥 먹어. 난 너를 보면 네 아버지 생각이 나. 그래서 내가 은혜 주는 거야. 그래서 할아버지 거를 다 주는 거예요. 할아버지는 사실 다윗하고는 원수예요. 그렇게 다윗을 죽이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할아버지를 생각하면은 다윗이 끔찍해요. 할아버지 사울을 생각하면은 자기가 도망다닌 생각, 그것 때문에 어려움 당한 생각, 정말 여러 가지 어려움 당하고 자기를 도와준 사람들을 다 죽여버리고 막 그런 거 생각하면은 정말 끔찍해요. 근데 그 아버지를 볼 때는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베푸는 거예요. 네 할아버지 거 다 가져가라. 나랑 같이 밥 먹자. 하나님이요, 우리를 보실 때는 우리가 죄인이에요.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고 우리는 마귀의 자녀예요. 우리는 죄를 안 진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은 죄 진 자를 무조건 심판하세요. 그러니까 우리와 하나님은 원래 사이가 원수였어요. 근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다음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는 예수님을 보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를 보실 때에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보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야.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고 그 안에 내 아들이 있네. 사랑하는 아들이 있네. 원래 나하고 같은 하나님인데 너희를 위해서 죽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할아버지를 생각할 때는 아, 뭐 끔찍하죠. 사울을 생각하면은 끔찍한데 그 아버지를 볼 때 그냥 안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아버지를 볼 때 내가 너 재산 다 가져가. 다, 다 가져, 다 가져. 그리고 종들이 다, 다 농사지게 할게. 다 농사지게 하고 너는 밥만 먹어. 내한테 와서 밥만 먹고 누려, 그냥 누려. 와, 와, 와. 오고 그리고 네 집안 세워줄게. 야, 종, 너 똑바로 해. 나하고 맨날 밥 먹으니까 네 아들들, 네 종들 다 해가지고 그 집 살려. 똑바로 해, 똑바로. 그러면서 명령하고 넌 나하고 밥만 먹어. 그냥 쉬기만 해. 그러면서 데려다가 그렇게 이제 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에 예수님을 보시는 거예요. 우리가 원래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죄인을 심판하지 아니할 수 없고 죄를 미워하시고 마귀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마귀를 싫어하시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보실 때에 예수님 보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느냐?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요나단을 바라보고 은혜를 베풀어 주었듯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원래 하나님과 원수된 사이지만 예수님 안에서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 안에 예수님 바라보고 어떻게 하시느냐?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말씀에 같이 읽어보죠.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다 같이 예수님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예수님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러니까 우리를 바라볼 때에 우리가 우리가 죄인이지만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를 바라볼 때에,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바라볼 때에 예수님을 보시고 야, 내가 좋은 거 다 준다. 좋은 거 다 준다. 좋은 거 다 주는 게 신령한 복이에요. 그게 신령한 복이 뭐냐? 영어로 spiritual blessing. 영적인 복을 다 주신다 그 말이에요. 이것은 영적인 복을 who has blessed us, 현재 완료예요. 영적인 복을 다 이미 주신 거예요. 아멘.
아멘.
이 영적인 복이 어떤 거냐? 구체적으로 보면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같이 읽죠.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우리는 첫 번째 영적인 복이 뭐냐? 우리는 모든 죄를 다 용서받고 의로운 자가 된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절대로 의인이 아니었죠. 우리는 다 죄인인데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이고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인인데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를 보실 때에 너의 죄를 다 용서하고 너희는 의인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의인이라고 인쳐주신 것이 첫 번째 신령한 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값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므비보셋이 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뭐래요? 아무것도 없는데 아버지 때문에 은혜를 받았듯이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가 한 거 아무것도 없지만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의롭다고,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의롭다고, 너 의로운 자야, 네 죄는 다 용서했어, 의로운 자야, 그렇게 인쳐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믿기만 하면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윗이 마치 자기 아들인 것처럼 내 밥상에서 밥 먹어. 밥상에서 밥 먹는다는 말은 아들이라 그 말이야. 아들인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바로 신령한 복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영적인 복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 시작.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아멘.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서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해라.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그냥 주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다 공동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나라를 그냥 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천국을 그냥 주신다 그 말이에요. 영적인 복, 할렐루야.
아멘.
신령한 복이 하나님 나라를 그냥 받는 거죠. 그리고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 시작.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렴이라.
아멘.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생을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신령한 복은 모든 죄를 용서받아 의로운 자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천국 백성이 되고 영생을 얻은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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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신령한 복을 다 주셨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에 같이 읽죠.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셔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 이거는 과거예요. 율법의 저주 가운데서 우리는 구원했다. 구원하셨는데 구원하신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이방인의 아브라함의 복을 주셨다고 안 그랬어요? 아브라함의 복은 이방인에게 미친 거예요. 미쳤다는 말은 가까이 왔다 그 말이에요. 가까이 왔기 때문에 이 아브라함의 복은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그래서 영어로도 어떻게 나와 있냐면은 He redeemed us in order that the blessing given to Abraham might come to the Gentiles through Christ Jesus. 그러니까 이방인에게 미쳤다는 말은 그러니까 신령한 복은 다 받은 거예요. 다 받았는데 아브라함의 복은 우리에게 reach, 우리에게 가까이 왔기 때문에 온 것을 우리가 이제는 잡아야 되는 거예요. 잡아서 우리 거로 만들어야 돼. 믿음을 가지고 잡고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율법의 저주가 뭐냐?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율법의 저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을 때에 찾아온 저주예요. 하나님은 왜 율법을 어겼을 때 저주를 주시느냐? 율법을 어긴 사람은 지옥 가요. 지옥 가시니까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어려움을 주시는 거예요. 어려움 가운데 너는 나에게로 돌아와라, 그 뜻이에요. 율법을 어긴 사람이 배부르고 등 따스우면 누가 하나님께 돌아와요? 살기 좋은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려움을 주시는 것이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돌아오면 율법의 저주가 끝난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주님의영광교회 예배 장소와 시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일 예배와 금요 예배는 글로리 비전 센터에서, 수요일에는 호프 센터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으며 장소는 천팔백일 South Grand Avenue, 워싱턴과 그랜드가 만나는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일 예배는 일 부 여덟 시에 전통 예배로 드려지고 있으며 이 부 예배는 열 시 삼십 분에 영광 예배로, 이십 대와 삼십 대 청년들의 젊음 예배가 오후 한 시에 삼 부 예배로 드리게 되며 한편 영어권 이엠 예배는 오후 한 시에 호프센터 이 층 하이웨이에서 예배가 있습니다. 수요 예배와 금요 예배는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이며 새벽 예배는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오전 여섯 시에 예배가 있습니다. 주님의영광교회 전화번호는 이일삼 칠사구 사천오백 번입니다. 그리고 저희 웹사이트 주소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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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지씨제이씨 닷 오알지로 들어가셔서 교회에 대한 자세한 소식과 주일 설교 및 라이브 예배 실황을 보실 수 있으며 온라인 헌금을 하시기 원하시는 분은 교회 웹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님의영광교회 설교 말씀에 참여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